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스꽝스러운 시몬 가라사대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자주 하는 게임이에요. 빠바바바빠! <laughs> 백오십칠. 냐냐냐냐, 아니, 아니, 아냐냐. 냐냐, 좋아요, 구독하기. 여러분, 로쭈와 로, 로쭈브와 로쭈비 채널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자, 일단은, 음, 음, 이상하다. 음, 음? 자, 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뭐예요? 이거 치울래. 이거 어떻게 치워? 저 치울래요, 이거. 됐어. 이제 곧 있으면 시작이에요. 음. 어, 라운드 원. 가장 높은 샌드위치를 만드세요. 오케이.
Start.
달려. 하. 하. 피드. 야. 야. 초콜릿이라니. 에, 너무. 어. 이야. 이야. 안 돼. 안 돼. 내가 제일 높은 건 아니, 내가 제일 낮은 건 아닌데. 응. <clears throat> 한국인도 있고 미국인도 있네. 여기. 어, 시바견이다. 부정적 단어, 단어 수집.
Start.
오케이. 아이. 어? 내가 삼 등인데? 한국 사람이요. 야. 사람들에게 밥이래요. 아, 이제 똥을 싸는 거야? 새똥. 야! <laughs> 똥이나 먹어라! 야, 똥이나 먹어라. 똥이나. 똥! 똥이나 먹어라. 똥이나 먹어라. 똥이나 먹어라. 똥이나 먹어라. 똥이나 먹어라. 네.
<clears throat> 저의 똥은 아주 깨끗해서 괜찮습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불타는 쫄라 쫄라 쫄라맨을 구하면 된대요. 야, 너, 너네들, 너네 가. 좋아, 수영하러 가자. 야, 이야, 야, 너도, 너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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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힘들어. 어, 나 삼 등인데? 음. 유령을 비추래요. 유령아, 유령아, 너 어디 있구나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너네 일로와. 딩마스 같다. 어, 딩마스가 먹고 싶다. 어, 마시멜로. 겉은 초콜릿인데 안에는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아주 달콤한 딩마스. 응? 나 삼 등인데? 예! 예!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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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 삼 등인데요? 아, 잠시만요. 저 던져 먹을게요. 내 거. 맛있어. 음, 맛있어. 음. 음, 뭘 뽑을 수 있었는데요? 뭐야? 기적이 일어났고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. 오케이, 이걸로. 음. 됐어요. 됐어. 아, 저 이제 그만 먹을래요. 음. 음, 바로 가자. 보면 멈추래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이, 진짜 이 이놈의 새끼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야! 안 돼! 이, 이, 안 돼! <laughs> 빙고. 어, 너 삼 등인데? 나 삼 등인데? 오, 뭐야. 네 눈을 바라봐. 알겠어. 내 눈을 바라봐. 이야. 이야.
에이, 어, 나 이 등인데? 예! <laughs> 이 등. 이 등. 어지러워. 라운드 쓰리. 스프라이트를 피하세요. 오케이. 와, 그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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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 돼, 이거. 냠냠. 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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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냠, 냠. 오. 어, 나이스! 내가 일 등이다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대한민국, 예, 코리아. 너를 찾아. 알겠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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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또, 에이, 또, 또, 너. 어, 저기 또 있다. 너! 아이, 아쉽다. 이, 아이, 아쉽다. 됐다. 자, 맞는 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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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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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안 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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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야, 야, 진짜! 음. 아, 있다, 있다. 어, 나 또 삼 등인데? 예. 이찌가 안경 부셔 샤오밍 기공. 조용히 해! 들어가, 들어가, 들어, 들어가. 빠빠빠빠, 푸사푸사푸사푸사푸사. 점프맵을 해보겠습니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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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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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죄송합니다. 단어 검색, 단체 줄넘기, 풍선 뽀뽀, 만지지 않기, 큰 만지기, 어, 줄넘기? 제가 줄넘기를 잘해요. 제가 걸음도 할 수 있어요. 뒤로도 할 수 있어요. 앞으로도 할 수 있어요. 한 발도 할 수 있어요. 이들은 못하지만. 해. 예! 바카스타! 예! 바카스타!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예, 예. 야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두구두구두구두구, 마. 영어 단어를 찾을 준비를 하십시오. 오케이. 이 영어 단어. 예? 음.
어, cat. E, I, E 뭐였더라? E, E, A, R. 오케이, 가. 그리고 I. 힘. 야. 태 너머로 점프, 줄넘기. 저 줄넘기를 잘해요. 헬리콥터, 헬리콥터, 콥터. What are you, 헬리콥터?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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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가 이겼는데? 일 등 있다! 죄송합니다. 응, 응.
아, 영상 찍어?
이거, 이거. 어. 저기, 풍선 터뜨리기 자술산맛, 자석찬맛. 이렇게 가져. 아이, 진짜. 이. 아이. 에이, 다 못했어. 음. 음. 으아, 딱. 사 등 됐네, 이거 뭐야. 어, 좀비한테 물리면 안 됐나봐요. 아야, 하지마. 와. <clears throat> 이거 그, 일, 공도 나올 것 같은데 그거 있잖아요. 숫자 담겨있는 그 공, 어이, 나오네. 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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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 안 돼! 안 돼! 나 그래도 이거 코인 많이 얻었잖아. 에이, 나, 이, 나 몇 등이야? 나 사 등이야, 뭐야? 몇 등이야? 마지막 라운드인다? 라운드. 마지막 라운드. 클론들을 얼리. 아, 자기를 얼리라. 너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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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내가. 이기. 안 돼! 나 몇 등이야? 어, 우크라이나 사람도 있어. Oh my god. 이 사람. 뭐야? 저 어딨어요? 아, 나 이거 뭐야? 나 이 사람이랑 공동 삼 등이야. 오, 공동 삼 등. 아니, 그, 도블 아시나요? 그 도블 보드 게임 학교에 있는데 그거 할 때만, 할 때 누구랑 꼭 공, 동, 공동 일 등 하는 거예요. 근데 어, 비숑. 어, 일단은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한국은 안 보이네요. 한국 어딨어요? 한국 어딨어? 한국 어딨어? 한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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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. 이, 어, 바스, 오, 코리아. 다 있네요. 예, 대한민국. 어, 제가 여기 왜, 어, slick back. 너 왜 너 쳐봐. 라이빅 slick back. 라이빅 slick back back. 아, 내가 삼 등인데 공, 이 사람이랑 이제 공동 삼 등. 이 사람이랑. 너 왜 너 쳐봐. 라이빅 slick back. 이로, 이로.
Start.
내가 먼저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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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닌데. 여기 아닌데. 여기 아닌데. 여기 아닌데. 안 돼. 아이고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죄송해요. 자, 이번엔 제가 꼭 이길게요. 집으로 가세요. 오케이.
Start.
예? 너네 여기니? 여기. 여기 해적선, 해적선, 안 돼, 해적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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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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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빈지, 에이, 여기 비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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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었다. 아, 너는 샤워 좀 해. 야, 안 돼, 몽키, 안 돼. 아이, 저, 저 일 등 하고 싶어요. 어, 아이템? 오케이. 아니, 중국. 아이, 판다 내 건데. 이집트. 이집트 여기 있고. 이거 피사의 사탑이 아일랜드에 있지. 이탈리아지구나. 그냥 왔다 갔다 해봐. 왔다 갔다 하면 있을 거야. 여기, 여기 있나? 여기 없는데? 여기. 이야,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있나? 안 돼! 야! 어, 내가 삼 등인데? 나 삼 등이야. 오! 삼 등! 그 다음. 무지개를 가장 길게 만들래요.
Start.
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안 돼. 안 돼. 아이, 나 몇 등이야? 친구. 에이, 나도 이기고 싶은데. 자, 마지막이에요. 구독자 찾아요.
찾아. 찾고, 찾고, 너 찾았잖아. 뭐, 안녕. 맛있다. 그래요. 여기, 있고, 여기. 음. 아이, 진짜. 나 몇 등이야. 별 오십 개. 뭐야. 에이, 야, 여기. 아니, 나 왜 투명이 안녕. 어.